아, 뚱배기 한 대 때리겠습니다.
오.
뚱배기 한 대 때렸어요.
왜요?
웨이브 코인을 한 대 때렸습니다.
왜요?
아, 이거 화가 나가지고.
화가?
네, 웨이브 코인이 너무너무 역해서 한 대 때렸습니다. 보세요. 이거 방망이로 빵 하고 때렸잖아요. 근데 웨이브만 때린 게 아니에요. 샤샤도 한 대 때렸어.
샤샤도?
사샤.
야, 이 정도면 두개골 골절 아닙니까?
<laughs> 그렇죠. 한 대 딱 때렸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때린 이 사샤는 누구냐?
누군데요?
웨이브 만든 놈. 웨이브 코인도 한 대 때렸고 웨이브 만든 놈도 때렸다. 둘 다 때렸습니다. 그런데 때린 데 이유가 있겠죠?
왜요?
왜 때렸냐? 사샤가 웨이브 코인 기반으로 만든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
네.
쉽게 말해서 루나 코인 같은 거.
네.
루나의 UST 같은 게 웨이브 코인에게 가지고 있죠.
네.
그게 뉴트리노 USD입니다.
네네.
이게 가격이 또 떨어졌어.
이건 어떤 구조인데 떨어졌어요?
예를 들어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라서 웨이브 코인을 왔다 갔다 사고 팔고 이제 가격을 조정을 하면서 1달러를 맞춰주는 코인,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그래서 1달러가 맞아야 돼요. 1대1 비율로 맞아야 돼. 근데 얘는 이번에 또 떨어졌어. 이게 얼마나 떨어진지를 여러분 보셔야 돼요.
얼마나 떨어졌나요?
차트 가져왔습니다. 이게 스테이블 코인이다.
야, 근데 다시 살아나기도 하네요.
네. 이게 비율 조정을 하더라고. 비율 조정을 해서 이게 멱살을 좀 끌어올리고
근데 저번에 뭐 웨이브는 괜찮다 그러지 않았어요?
웨이브요? 괜찮게 넘어가 버렸는데 또 떨어지는 거예요. 아, 골 때린다.
아, 방구가 잦으면 똥이 나온다.
네, 지금 너무 똥방귀를 많이 끼신다. 구리구리하다. 이러다가 갈 수도. 여때 엄청 획기적인 하나의 회생안이 나온 거 아세요?
회생한 저번에 말씀하셨죠?
그렇죠. 고래안이 있어요. 고래안. 고래들을 다 죽이고 개인, 그렇죠.
개미들이 살아남자.
그래서 맞아요.
이기적인 투표.
포퓰리즘을 블록체인에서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고래들은 다 청산시켜버리고 개미들만 살려주세요. 막 이런 안 통과하고 막 난리 나가지고 뭐 어떻게든 멱살 잡아가지고 웨이브코인 싹 살려놨더니 이번에 또 빠졌습니다.
그 이번에는 고래 죽였으니까 이번엔 개미 죽이면 됩니까?
아, 대단한 놈들이에요. 근데 이게 살아나는 이유에 대해서도 그때 저번에 한번 말해주긴 했어요.
네네.
루나코인이 살아날 수 없었던 이유는 UST 이거에 대한 발행량을 탈중앙화 시켰어요.
네네. 네네.
탈중앙화 시켜서 이걸 막을 수가 없었어.
그치.
그런데 웨이브는 가능해. 웨이브는 우리의 귀요미 사샤짱 웨이브 개발자죠. 창립한 이 개발자가 뉴트리노 USD의 발행량을 자기가 주무를 수 있어요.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가능하다. 그래서 이걸 살려내는 거예요. 가격이 폭락하더라도 야, 어차피 이 코인 찍어낼 수 있는 기술 나만 있어. 내가 알아서 조절할게 하면서 죽었던 놈 대가리를 푹 땅땅땅땅 푹 담갔다가 갖고 올리고 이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어떻게 될까요?
네, 이번에 어떻게 될지는 좀 애매하긴 한데 뭐 또 살려낼 수도 있어요.
네네.
왜냐하면 사샤가 다 가지고 있으니까. 사샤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살아날 가능성은 충분히 있기도 합니다. 이대로 뭐 무조건 망한다는 아닌데,
부모님이 이름을 참 잘 지어주셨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웨이브 코인을 만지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외부 만지다가 이제 내 코인이 샤샤샥 지어줄 수 있어요. 왜? 내가 한 말 아니야.
그래서
이게 저기 뭐야. 양양님이 한 말이야.
샥샥샥 오케이.
샤샤샤 이렇게 하면 이거는 이제
샥샥샥샥샥. 양양님, 그 잠시 흰색 닉네임으로 돌아가세요.
내가 한 말 아니야.
흰색 닉네임. 그렇지. 아이, 순간 그 샥샥샥 보내버렸어. 양양님의 파란색도 제가 샥샥 지워드렸습니다.
왜 완전 꿀잼 개그인데?
<laughs> 꿀잼이라고?
아, 그럼 그 7080 세대에서는 가장 핫한 개그야.
아, 그렇구나.
아, 그럼.
아, 양양님 7080 드립을 치신 거구나.
그럼.
오케이. 재밌었다고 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 내용을 보고 우리가 웨이브 코인을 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스패너도 샤샤샥은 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스패너가 없어.
뺏을 게 없다, 야.
뺏을 게 없다. 이 채팅창에서 없애버릴 수도 없고. 아이, 진짜 이거. 다음에 스패너 가지고 계실 때 드립 치세요. 스패너 없애줄게요. 자, 이렇게 뉴트리노 USD의 가격이 떨어졌죠.
네네. 떨어졌죠.
떨어지게 되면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같이 엮여져 있는 웨이브 코인도 가격이 떨어집니다. 웨이브 코인도 가격이 뽕 하고 떨어져요.
많이 떨어졌네요.
예, 그래서 꾹 하고 슉 빠져서 지금 4.3달러라고 합니다. 이걸 보고 사람들이 욕하면서 이제 차트를 또 비교를 하죠.
네네.
이게 왜 이렇게 떨어지냐? 맨 처음에는 웨이브 매수 매도 하신 분들이 웨이브가 왜 이렇게 떨어지는지 몰랐어. 근데 사람들이 이제 발견한 거지.
뭐라고요?
이걸 본 거지.
이 뭐야?
뉴트리노 USD. 이 코인의 가격이 떨어진 거를 본 겁니다. 자, 시간 비교하겠습니다. 9월 13일 9시 14분부터 pegging이 깨지고 하락을 해요. 9시 14분부터 떡락을 해요. 예, 맞습니다. 이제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의 가격이 떨어지면 웨이브 코인도 같이 박살나는 게 인지상정이다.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사샤를 싫어하게 되는 거죠.
이더리움 채굴자들은 다른 거 채굴하면 돼요.
이제 다른 거 다 채굴하고 있던데.
예, 다른 거에다 물리면 돼요. 뭐 큰 데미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이 왜 웨이브를 좋아하고 왜 웨이브를 매수 매도를 많이 했을까요? 가장 간단한 심플한 정답은 하나예요.
도건이를 믿어서?
그것보다는 펌핑을 좀 했었어요. 펌핑을 좀 세게 했었어.
도건이처럼 MM 작업했나?
하락 중에 좀 했어. 사샤가 돌려가지고 뉴트리노로 또 웨이브 사고 또 웨이브 사고.
돌려서 샤샤샥 이렇게 했구나.
스패너 어딨어요?
어?
스패너 또 샥샥 지워버리게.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웨이브 코인이 펌핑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는데, 펌핑한 건 알겠어. 웨이브가 펌핑하는 거, 코인이 펌핑하는 거는 이해해.
음.
이해하는데 웨이브를 사람들이 엮어버립니다.
어떡해요?
이렇게 1억 혹은 빵원.
어?
웨이브 코인 제2의 이더리움.
아, 이거 썸네일 보니까 그 유튜버 새끼들이 개짓거리 해놓은 것 같은데 맞습니까?
그 누군가 것이기 때문에
네.
멋있게 할 수 있거든요. 예.
아, 나 누군지 모르니까.
아, 누군지 모르죠.
근데 뭐라, 이걸 그럼 어떻게 알아?
그쵸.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썸네일을 좀 자극적으로 뽑으십니다. 웨이브 러시아 대표 코인. 오늘 러시아 가상화폐 결제법 막 이러고.
왜 뭐 러시아 코인 아니지 않나?
러시아 코인 맞아요.
어, 그래?
네, 웨이브 코인 러시아 암호화폐다. 러시아 가상화폐 결제 수단 웨이브. 이것 때문에 웨이브가 올라간다 하면서 방송 내용도 가져왔습니다.
어.
방송 내용 보면 국제금융결제망 러시아에서 이제 가상자산을 하는데 이걸 웨이브 플랫폼으로 해가지고 웨이브가 떡상할 거다. 러시아 코인이다. 라면서 이렇게 방송 내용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웨이브 코인 올라간다고 합니다.
얘네 자체 화폐 발행하고 스테이블 코인만 이용한다 그랬잖아.
네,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거죠. 이런 분들이 이런 기사를 많이 가져오면서 웨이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미스가 났네요.
그렇죠. 그런데 이 사람 글씨 이뻐.
어?
나보다 글씨 이뻐.
어.
혼나야 돼. <clears throat> 하여튼 이래가지고 그러면 이분들이 외치시는 제2의 이더리움, 웨이브가 제2의 이더리움이냐, 웨이브가 진짜 러시아 코인이냐에 대한 팩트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네네.
그 팩트를 위해서 제가 납치를 했어요.
누굴?
한 명을 납치했어.
누군데?
사샤를 납치했어.
탈모인을?
아이, 사샤.
어.
우리의 사샤를 납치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를 알고 싶으면 데리고 오면 되지.
그치?
재단 사장 데리고 오면 되지.
들어와, 들어와!
다른 채널에서 이제 미팅을 하셨더라고. 그 내용 가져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샤샤 이바노프 데리고 왔습니다. 웨이브 창시자. 자, 이분에게 질문이 들어갑니다. 자, 웨이브는 제2의 이더리움이 맞느냐?
네.
라고 사샤에게 물어봐요. 실제 이렇게 봅니다. 한국에서는 웨이브가 러시아의 이더리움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어떤 새끼가 이 러시아의 이더리움이라고 부르냐? 난 그게 더 궁금해. 어.
다들 이렇게 부르더라고.
아, 그래?
다들 이렇게 불렀어.
어.
5월 달부터. 이번 연도 5월 달쯤에 펌핑을 많이 했거든요.
아, 그래?
그러면서.
한국에서, 아, 이거를 제2의 이더리움이라고 부른 사람도 있었구나.
네, 대부분이 좀 그래 불렀고, 커뮤니티 쪽에서도 많이 불렀어요.
음.
우리는 몰랐지. 왜 우리는 저런 거 거지 같은 거 투자하지 말라고 했거든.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러시아의 이더리움이라고 한국에서 부른다고 하니까 사샤가 답변합니다. 뭐라고 답변할까요?
모르겠어.
잘못된 표현입니다.
어, 너?
샤샤가 말했어.
웨이브는 비트코인이지? 이런 거 아니야?
아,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고.
아, 그래?
이더리움이라고 부르지 마.
어?
잘못된 표현이다.
그럼 루나라고 불러?
아니요.
어?
<laughs> 우리는 그냥 전혀 관계없다.
난 제2의 도건이라고 불러라! 이런 거야?
아, 거의 그런 느낌이죠.
어,
하여튼 이래가지고 샤샤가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제2의 이더리움 아니다.
어.
그리 부르지 마라.
그럼 뭔데요?
그냥 아니래요.
어, 음,
더 이상 뒤에만 안 붙였어. 그냥 아니랍니다. 그러니까 <laughs> 혼나야 돼, 유튜버들. 제2의 이더리움 이딴 거 같이 붙이는데 혼나야 돼. 이거 다 뚝배기 한 대씩 혼나야 됩니다.
음.
응? 사샤도 말하잖아. 우리는 이더리움 아니라고.
왜?
잠깐만, 왜가 그쪽 왜가 아니에요. 잠시만요.
음, 어?
그쪽 왜가, 잠시만요. 선생님. 그 왜가 잠시만요. 그쪽 왜로 들어오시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네.
또 쓰면 되지.
네. 다시 돌아가서. 그러면 사람들이 왜 웨이브 코인을 이더리움이라고 불렀느냐? 제2의 이더리움 코인이라고 불렀는지 그걸 알아야 되죠.
웬데요?
왜 그러냐? 웨이브는 플랫폼 코인이에요.
그쵸?
플랫폼 코인이니까 그냥 비빈 거야.
아,
플랫폼 코인이니까. 아이, 이더리움도 플랫폼이지?
이 정도면 스네이크지.
웨이브도 플랫폼이지? 비비면 똑같지?
어, 납득이.
납득이. 일단 공통점 가지고 일단 비비는 거야. 그래서 호재처럼 만들어버리는 거야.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 자극적인 썸네일로 꼬시는 거야.
비벼.
비벼. 막 비벼.
막 비벼.
막 비볐다. 비벼서 나온 겁니다. 자, 사람들이 생각하는 똑같은 플랫폼 코인이라고 뭐 제2의 이더리움이라고 부르잖아요.
이빨 닦고 비비세요. 네네.
이게 얼마나 헛소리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옛날 옛적 코인 이야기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할아버지 바가지 모자 쓰셨네.
네, 코인 들고 계시잖아요.
어,
옛날 코인 이야기 하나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옛날 2017년, 2016년도에 대한민국 국산 코인이 두 종류가 있었어요.
뭔데요?
그때는 클레이튼도 없었어.
없었어.
우리나라 대표 코인 하면 이제 뭐 클레이튼 뭐 이런 거 이야기 하잖아요.
어.
카카오에서 만들었으니까. 이때 당시에는 무슨 코인이었냐? 아이콘 코인이랑 보스 코인입니다.
야, 오랜만이다. 안녕, 친구들.
진짜 오래됐죠. 옛날에 아이콘과 보스 코인이 있었어요.
그쵸.
이때 당시에 그때 유행했지. 근데 이 중에서 아이콘 코인이 플랫폼 코인이에요.
네네.
그러면 그때도 무슨 말 나온지 아세요?
뭐라 그랬는데?
대한민국 이더리움 아이콘 코인.
어?
옛날에도 이랬어.
그랬어?
네, 한국산 이더리움.
어.
그래서 다 그냥 비빈다고.
그래도 얘네들은 그 이더리움이랑 비볐지. 그 리플은 그 달러랑 비볐잖아.
그렇지.
어.
리플 봐. 리플은 스위프트랑 비벼. 걔네들은 막 비벼.
리플은 달러랑 비볐잖아. 이거 세계 기축통화 이러면서.
자꾸 비벼. 그냥 그래서 정말 제2의 이더리움으로서 뭔가 좋을 것 같냐? 그건 아니다. 그냥 단순히 공통점.
살짝 겹치는 이 교집합 부분으로 막 비빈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뚝배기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
왜 하필 웨이브는 러시아 코인이냐?
왜죠?
왜 하필 러시아 결제 코인으로 엮였느냐? 이 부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러시아 가상화폐 결제법이랑 웨이브랑 엮어버렸잖아.
엮었죠.
이 엮은 이유는 푸틴 아저씨 때문입니다.
푸틴 아저씨?
네.
왜요?
모두가 아시는 그 뻔한 이야기 살짝 할게요. 아, 당연히 푸틴이랑 우크라이나랑 전쟁을 하고 있죠.
아, 이분 나오니까 갑자기 든 생각이 났어요. 이분 사고 당하셨습니다. 10번의 암살에도 살아남으셨거든요.
네.
근데 그 교통사고 났어. <laughs> 교통사고 당하셨더라.
암살은 피할 수 있어도 교통사고는 못 피하는 거.
그건 못 피했어. 더 슬픈 건 뭔지 알아? 자기네 찾기를 부딪혔어. 아, 암살은 피했지만 팀킬은 못 피하셨어.
그렇지. 역시 앞에서 오는 총알은 피할 수 있잖아.
아, 그래서 오늘 우크라이나 대통령님께서 그 암살은 10번이나 피하셨지만 팀킬은 못 피하셔가지고 교통사고 당하셨는데 다친 데는 없다고 합니다.
네, 봐봐요. 저도 지금 호랑이 형 뒤에서 총 쏘고 있는데 호랑이 형 모르잖아요. 봐봐요. 뒤에 총 쏘면 모른다고. 팀 킬은 모른다.
그럼.
팀 킬 당하셨네. 하여튼 당하셨대요. 교통사고 당하셨는데 빨리 케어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래가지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벌어졌죠.
네네.
이 전쟁이 벌어지다 보니까 러시아가 한 소리 합니다.
뭐라고요?
너 새끼 달러 쓰지 마.
어,
너 이 새끼 달러 쓰지 말라고! 라고 해서 러시아가 달러로 돈을 갚아야 되는데 돈을 못 갚게 됩니다.
어,
그래서 생각해낸 게 뭐냐? 이겁니다. 국경 간 결제를 위한 가상자산을 쓸 거다. 코인으로 결제할 거다.
음,
라는 이 내용과 이 기사 하나와 그리고 이더리움이랑 플랫폼 코인이랑 이걸 막 엮어서 비빔밥으로 만들었어.
음, 음,
5월달에 펌핑 났었죠. 펌핑 난 이유를 막 비빔밥으로 비벼가지고 그냥 긁어 모아서 짜질구리한 거 다 모아서 호재로 만드는 거야.
음,
그래서 뭐다? 사실상 전부 다 찌라시였고 전부 다 틀린 말이었습니다. 전부 다 가짜입니다.
음.
전부 다 틀린 말인데
아니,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유튜버들이 그걸 그 짬뽕처럼 비벼가지고 짜파구리처럼 만들어가지고 호재처럼 해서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아, 그럴 수 있다 생각합니다.
사실 이렇게 만들었어요.
네네.
자, 그러면 웨이브가 왜 러시아랑 엮였느냐? 러시아에서 국경 간 결제를 위해서 코인을 찾은 건 알겠어.
네네.
근데 왜 하필 웨이브냐? 구글 검색하니까 러시아더라.
어,
<laughs> 구글에서 러시아 코인 치니까 아, 나왔더라. 아, 그런데 웨이브가 5월달에 상승을 했더라.
네네.
야, 이거 비벼라. 야, 와, 행복해라 비벼라.
<laughs>
야, 이거 무조건 올라간다 하면서 다들 비벼버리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한 팩트체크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자, 팩트체크 들어간다. 자, 팩트체크를 위해서 또 납치했습니다. 아, 사샤 아저씨 데리고 왔습니다. 자, 사샤 아저씨.
네네.
웨이브코인 러시아랑 비벼도 되나요?
네네.
러시아 국가 간 결제 코인으로 웨이브를 비벼도 되나요? 라고 사샤 아저씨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자, 아저씨 맞나요? 전에는 본사가 러시아에 있었지만 이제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오.
러시아 시장에는 집중하고 있지도 않는다.
약간 바이낸스 사장이랑 비슷한 말을 했네요.
네, 나왔어요. 이제 회사가 커지다 보니까 러시아에서, 그렇죠.
네. 그 러시아 게 아니라는 거네, 결국. 어, 어,
러시아에서 나왔어. 러시아에서 일한 적 있다.
어,
그리고 러시아 시장은 지금 공략도 안 하고 있다.
어.
오, 예, 여러분, 그 팩트가 나왔어요. 이거 보시면 사실상 많은 유튜버들이 이야기했었던 호재 내용들은 그냥 단순히 단순히 찌라시였고 전부 다 불타는 행복회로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네. 세으셨네요. 결국 그거 뭐, 아니라는 거네. CEO가 아니라니까.
CEO가 전부 다 아니라고 전부 다 부인해 버렸고요.
야, 이거 선 안 그었으면은 바로 이제 미국에서 뚝배기 날라오지.
그렇죠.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찌라시가 하나 더 남아있죠.
네네.
러시아 가상자산 국가 간 결제 서비스. 이거 어떻게 되느냐?
네네.
최근에 나왔었죠.
네네.
스테이블 코인으로 하겠다고.
그쵸.
그래서 이제 끝이 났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거는 1달러 그대로 유지돼야 되는데 당연히 웨이브 거 안 씁니다. 웨이브 거는 가격이 떨어지거든.
음.
스테이블 코인인데 가격이 자꾸 떨어지거든. 이런 걸 보고 누가 국가 간 결제로 쓰겠습니까?
그쵸.
당연히 안 쓰죠. 그러면 지금까지 있었던 러시아 관련된 혹은 이더리움 제2의 이더리움이라고 엮여져 있었던 웨이브 코인에 대한 단순히 물고 빠는 호재들은 전부 다 거짓으로 판명되었습니다.
그럼 결국 러시아는 뭐 테더 쓰겠네요.
뭐 그런 거 쓰겠죠.
예, 테더는 약간 그 미국의 반기를 들고 있잖아요, 요즘에.
그럼 테더 쓸 가능성이 있죠.
예.
이런 걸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단순한 행복회로와 뉴스와 단순히 엮어가는 이런 내용을 헷갈리시면 안 된다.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팩트 내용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웨이브 코인을 혹시나 투자하실 거면 이 정도 수준의 지식 레벨을 가지고 투자하셔야 됩니다.
아니, 근데 이거는 뭐 이제 내용이 다 나왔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그 당시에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 당시에는 뭐 이제 내용들이 별로 없었으니까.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내용이 다 나왔어.
지금은 나왔으니까.
지금은 다 내용 나왔으니까 지금부터라도 조심해라.
예, 그때 당시에는 그럴 수 있다. 리플이 이제 달러를 이길 수 있다.
어?
어? 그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그거는 정신병.
그 당시에는.
아, 그렇죠.
어.
일단 아픈 것 같은데.
어.
하여튼 리플은 안 돼. 리플 멈춰. 리플 멈춰. 자, 다음으로는 최근에 이런 이야기를 해드린 이유가 업비트에서 공지가 떴거든요.
네네.
웨이브에 유의 붙었고요. 빗썸에서도 웨이브에 유의 붙었어요. 이거 보고 사람들이
음. 야, 유일무이하네요.
유이빔 가는 거 아니냐 하면서 유의 왜 그러냐, 왜 유의 붙었냐 라고 물어보시길래 여러분들 웨이브 코인이 유의가 붙어져 있는 이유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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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서 이상해서 붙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